안녕하세요. 오늘은 52살 주부 정희 씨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정희 씨는 결혼 28년 차 장남의 아내입니다. 시어머니 박 여사는 올해 82세, 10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후 거동이 불편하셨죠. 큰애야, 나 물 좀 다오. 네, 어머니. 잠깐만요. 정희 씨는 하루에도 몇 번씩 2층 시어머니 방을 오르내렸습니다. 식사 준비, 약 챙기기, 화장실 보조, 목욕까지. 모든 게 정희 씨의 몫이었어요. 형님, 정말 고생 많으시네요. 막내 동서 미란 씨가 가끔 찾아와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도와준 적은 거의 없었죠. 동서, 이번 주말에 어머니 병원 가는데 같이 갈 수 있어? 아이고 형님. 저희 애가 학원 끝나는 시간이라. 다음에 꼭 갈게요. 다음은 없었습니다. 정희 씨의 남편 동훈 씨는 40년을 다닌 회사에서 막 정년 퇴직했습니다. 막내 동생 동민 씨는 자영업을 하는데 장사가 잘 안 된다고 늘 푸념이었어요. 형님, 이번 달도 좀 어려워서 어머니 병원비 좀 대신 내주시면 안 될까요? 다음 달에 꼭 갚을게요. 또? 지난달 것도 아직 안 갚았잖아. 형님, 제가 요즘 정말 힘들어서요. 형님은 퇴직금도 받으셨잖아요. 동훈 씨는 매번 어쩔 수 없이 병원비를 대신 냈습니다. 막내라고 봐주는 마음도 있었고 어머니가 동생 걱정을 많이 하셔서 말하기도 어려웠죠. 그러던 어느 날 박 여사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정희 씨가 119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는 심각한 표정이었어요. 보호자분, 환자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가족분들 모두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정희 씨는 떨리는 손으로 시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도련님, 어머니가 위독하세요. 빨리 병원으로 오세요. 네? 지금요? 저 지금 손님 받고 있는데. 어머니가 위독하시다고요. 아, 알겠어요. 손님 마무리하고 갈게요. 2시간 후에야 동민 씨 부부가 도착했습니다. 미란 씨는 울면서 시어머니 손을 잡았어요. 어머니, 저 미란이에요. 정희 씨는 씁쓸했습니다. 10년 동안 어디 있다가 이제 와서. 다행히 박 여사는 고비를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말했죠. 이제 집에서 돌보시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양병원을 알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그날 저녁 형제가 모여 회의를 했습니다. 요양병원 비용이 한 달에 250만 원 정도 나온대. 우리가 반반 부담하자. 동훈 씨가 제안했습니다. 형님, 그게 저희는 지금 가게도 안 되고 있어서 여유가 없어요. 그럼 어떡해? 내가 다 내라고? 형님, 퇴직금 받으신 거 있잖아요. 저희는 정말 형편이 안 돼요. 형님이 좀 더 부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정희 씨가 참지 못하고 끼어들었습니다. 도련님, 그동안 제가 어머니 돌보는 거 보셨죠? 10년이에요, 10년. 그동안 도련님네는 뭐 했어요? 형수님, 저희도 바빴어요. 그리고 큰 집이 부모 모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하다고요? 그럼 비용은 왜 반반 내요? 큰 집이 모시는 게 당연하면 비용도 큰 집이 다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형수님, 왜 그렇게 나오세요? 우리도 어머니 아들인데. 말 다툼이 커지려는 순간 남편 동훈 씨가 말렸습니다. 그만해, 여보. 우리가 조금 더 부담하자. 동생 형편도 어려우니까. 정희 씨는 분했지만 참았습니다. 결국 동훈 씨가 월 200만 원, 동민 씨가 50만 원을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박 여사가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82세의 평온한 임종이었죠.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문상객들이 돌아간 후 동민 씨가 형에게 말했습니다. 형님, 어머니 통장이랑 재산 정리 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야지. 어머니가 뭘 남기셨는지 모르겠지만. 다음 날 두 형제는 은행을 찾았습니다. 어머님 명의 계좌가 3개 있으시네요. 총 잔액이. 은행원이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말했습니다. 1억 2천만 원입니다. 네, 두 형제 모두 놀랐습니다. 박 여사가 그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실 줄 몰랐거든요. 그리고 이 아파트 등기부 등본인데요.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는 빌라가 하나 있습니다. 현재 시세로 약 3억 정도 되겠네요. 빌라요? 어머니가 빌라를 가지고 계셨어? 동훈 씨도 처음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20년 전에 구입하신 걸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세입자가 있고요. 집으로 돌아온 동훈 씨는 정희 씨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현금 1억 2천에 빌라까지 있었대. 총 4억이 넘어. 네? 그럼 그동안 우리가 병원비 대신 내고 요양병원비 낼 필요가 없었던 거잖아요. 그러게. 왜 말씀을 안 하셨을까? 그날 저녁 동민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어머니 재산 상속 건인데요. 저희가 법무사 알아봤거든요. 형제끼리 반반 나누는 게 맞대요. 뭐? 반반? 네, 형님. 법적으로 자식들은 똑같이 상속받는 거래요. 그러니까 형님 2억, 저희 2억 이렇게요. 정희 씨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도련님, 지금 장난해요? 10년 동안 제가 어머니 돌본 거는 생각 안 해요. 형수님, 그건 큰 집의 도리고요. 상속은 법대로 하는 거예요. 저희도 권리가 있어요. 도리? 그럼 도련님은 도리를 다 했어요. 어머니 아프실 때 병원 한 번 안 오고 요양병원비도 겨우 50만 원 내면서. 형수님, 저희 형편이 어려웠잖아요. 그래도 낼 거 냈어요. 250만 원 중에 50만 원 낸 게 낼 거 낸 거예요. 그동안 형님이 대신 낸 병원비는요? 몇 천만 원이에요. 그건 형님이 알아서 하신 거잖아요. 저희가 부탁한 것도 아니고. 정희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좋아요. 그럼 우리도 법대로 합시다. 법무사 통해서 제대로 계산해 봅시다. 전화를 끊고 정희 씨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10년 동안 제가 어머니 돌본 것, 병원비 대신 낸 것, 요양병원비 차이 다 증거 있어요. 영수증도 다 모아뒀고요. 여보, 그래도 동생인데. 동생이면 뭐 해요? 10년 동안 손 하나 까딱 안 하다가 돈 나눌 때만 법 들먹이는데. 저도 법대로 하겠어요. 정희 씨는 다음 날 법무사를 찾아갔습니다. 10년간 간병 비용을 시세로 계산하면 월 200만 원씩 120개월 약 2억 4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대신 낸 병원비가 2천만 원, 요양병원비 차액이 1,800만 원, 총 2억 8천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럼 이게 인정이 돼요. 상속 재산에서 선차감할 수 있습니다. 기여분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증거가 충분하시면요. 정희 씨는 10년 동안 모아둔 영수증, 통장 내역, 간병일지까지 모두 제출했습니다.
일주일 후 법무사가 계산서를 보내왔습니다. 상속 재산 4억 2천만 원. 장남 기여분 2억 8천만 원. 나머지 재산 1억 4천만 원. 형제별 배분 각 7천만 원. 최종 배분. 장남 2억 8천만 원 플러스 7천만 원, 총 3억 5천만 원. 차남 7천만 원. 이 계산서를 받은 동민 씨가 발끈했습니다. 형님, 이게 뭐예요? 저는 7천만 원밖에 못 받는다고요? 법대로 하자고 한 거 너 아니었어? 법무사가 계산한 거야. 하지만 이건 너무 불공평해요. 저도 어머니 아들인데. 정희 씨가 말했습니다. 불공평하다고요? 10년 동안 불공평했던 건 누구예요? 제가 어머니 모시는 동안 도련님은 명절에 얼굴 한번 비치고 가는 게 다였잖아요. 형수님, 그래도 이렇게까지. 도련님, 처음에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반반 나누자고 했죠? 그럼 요양병원비도 반반 냈어야죠. 10년간 간병도 반반 했어야죠. 그럼 저도 반반 드릴게요. 미란 씨가 끼어들었습니다. 형님, 우리도 사정이 있었잖아요. 형편이 어려워서. 형편이 어려우면 상속도 적게 받는 거예요. 당연하죠. 기여한 만큼 받는 거니까요. 결국 동민 씨 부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며칠 후 동민 씨가 다시 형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태도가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형님, 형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형수님이 고생 많이 하셨는데 저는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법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한 게 없는데 욕심을 부렸어요. 죄송합니다. 정희 씨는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동훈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동민아, 나도 미안하다. 좀 더 일찍 내 형수 힘든 거 알아줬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형님. 제가 더 챙겼어야죠. 정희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도련님, 저도 좀 심했어요. 사실 7천만 원도 적지 않은 돈이잖아요. 아니에요, 형수님. 형수님이 받으실 만큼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도 어머님도 도련님 걱정 많이 하셨어요. 반반 나눠요. 형수님. 대신 이제부터는 집안일 있을 때 좀 도와주세요. 특히 우리 아버님 계시잖아요. 아버님은 두 집이서 같이 모시는 거예요. 네, 형수님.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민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희 씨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연하게 여겨지는 희생들이 있습니다. 특히 큰 집, 장남 며느리라는 이유로 모든 짐을 떠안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고 희생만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정당한 권리는 주장할 수 있고 그래야 합니다. 동시에 상속은 단순히 돈을 나누는 게 아니라 기여한 만큼 인정받는 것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 가족 간의 불공평한 상황으로 힘드신 분이 계신가요? 참는 것만이 미덕이 아닙니다. 때로는 당당히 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가족을 원망하기보다는 서로 이해하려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정희 씨처럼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되 마지막에는 화해의 손을 내밀 수 있는 여유. 그것이 진짜 어른의 지혜가 아닐까요? 오늘도 가족을 위해 묵묵히 헌신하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공평함과 이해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10분 사연이었습니다.